경상북도 최북단에 위치한 경북 영주. 이곳은 우리나라에서 북위 36.5도 소백산맥 기운을 받으며 많은 농산물이 생산되는 곳입니다. 특히 영주는 국내 최고의 사과 생산지이며 소백산 고원부지에 형성된 큰 일교차와 적은 강수량이 맛있는 사과를 재배하는 데 한몫하고 있습니다.
우리 영주지역에서 생산되는 사과는 해발 300m 이상의 고지에서 자라며, 뿐만 아니라 이 지역은 소백산과 태백산이 교차하는 지역으로 공기가 맑고 청정하며, 특히 이쪽에서 생산되는 사과를 많이 자시면은 사람에게 스트레스를 감소할 뿐만 아니라 암 예방에도 특히 좋으며 다이어트에 특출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.
매년 가을 영주시에서 열리는 영주사과축제는 부석사 일대 아름다운 경관과 함께 맛있는 사과를 즐길 수 있어 지역 축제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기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또한 높은 당도뿐만 아니라 영양도 풍부합니다. 콜레스테롤 및 당뇨 관련 질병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뇌와 폐 등 인체기관의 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.
고랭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낮과 밤의 기온차가 커서 풍미가 다른 지역의 어떤 사과보다도 매우 높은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맛과 영양이 풍부한 영주사과, 대만 및 동남아 지역 등의 수출 인기 품목으로 작년 기준 403톤 이상 대외 수출 실적을 달성하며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. KNS 뉴스 신동엽입니다.